안녕하세요, KOSENE입니다. 오늘은 말 타러 갑니다. 정확하게는 말이라기보다는 마차긴 한데 동네 한바퀴 마차 타고 도는 행사라고 할지 말은 매년 했다고 하는데 왜 몰랐나 몰라. 티켓 값은 10불이고 저는 6시 예약을 해놔서 일단 가서 1시간 동안 동네를 마차 타고 돈다는데 뭐 가보면 알겠지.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체크인을 하라는데 BH가 무슨 말인가 했더니 Beer and Hoffman이었네. <laughs> 열려있구나.
우와.
와, 입김 나오는 거 봐라. 와, 연기 나는 거 봐라. 엄청 춥겠구만.
어,
경찰이 뒤를.
아유, 아유, 아유. 뒤에 경찰 따라오고.
You guys give it a minute, maybe the heated.
말 냄새 난다.
말들이 착하다, 그지? 말들.
자들 몸에서 열 나오잖아 지금. 열 올라오는 거 봐라.
It's the first time you dug over at our house. Yeah. Yeah, <laughs> that's crazy.
자기도 길 꾸미고 보면 춥다. 아유.
Wow.
그렇구나.
There's more horse in their back
아따, 여긴 뭐야 지금.
이건 가게야, 집이야?
산타 올라가 있네.
Oh, really? I didn't see that. Oh, yeah.
Merry Christmas, honey. Don't make a wish. Oh, I like to take him there. Oh, I want to do
옆에 차 있고 1마력짜리 차.
I can tell.
놓으면 운치는 있겠네.
I always pass that so I'm like, oh.
말냄새. 크다. 한 1시간 동안 탄다 카더니만 1시간은 아니고 한 10분, 20분? 그래도 생각보다 재밌긴 했어. 근데 뒤쪽 타는 것보다는 좀 앞쪽에 타서 괜찮을 것 같고. 근데 생각보다 말 냄새가 좀 나긴 하네. 와, 입김 뿜어내는 거 봐.
All right, guys. Come here for a picture. Ready? Got it all.
그래도 뒤를 경찰이 따라가줘서 위험한 건 없을 것 같아. 매년 했다는데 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지 모르겠지만, 여기는 전에 들어왔던 farmers market인데 문 닫았네. 내일 아침에 문 연다고 하지만 모르겠다. 언제 올라나? 어쨌든 집에 갑니다. 건너자. 우리 동네 트리.